보고 있다고. 아, 다 모았네, 저거를. 씨, 미친놈인가 봐.
손님 하나, 손님 둘, 손님 셋.
그래, 고가 캐릭터는 다 모아두는 건 국룰이라고.
그건 맞긴 해. 나도 후드 처음 뽑았었을 때도 나도 저거 사십육 개 딱 맞춰가가지고 했었긴 했었어.
<laughs> 씨발.
<laughs> 씨발, 와.
아니, 레벨업 할 때마다 웃는 거, 씨.
그 형 또 한 번에, 아, 씨불.
특성도 모아놨냐고.
아, 설마 특성까지 모아놓은 거야? 와, 와, 진짜 광기다, 저거는.
와, 씨발, 이거, 나도 이러진 않았는데.
그러니까, 나도 이, 저러진 않았는데?
얼마나 모은 거야, 씨발.
미친, 미친. 그만 올려! 그만 올려!
와, 모라가 살살 녹는다.
그러니까.
뭐야, 저게.
아니, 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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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을 맞춘다고?
<clears throat>
어?
아니, 뭐야.
어? <laughs> 뭐야!
씨발.
총 공격을 시작! 광풍의 기억!
속세를 내려볼지니. 이 주제를 약하더라. 이게 하늘의 이치다.
이깟 상처 따위!